열심히 자기 개발하고 성숙한 새로운 모습으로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설렘을 느껴서 만나는 건 그런가요? 뭐 이 문장만 봤을 때는 참 아름답거든요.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이제 자기 개발도 하고 성숙한 새로운 모습으로 사람이 바뀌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. 짧은 시간으로는 크게 바뀌지 않아요. 근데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 가정을 하면, 뭐 예를 들어서 오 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근데 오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까지 누군가를 잊지 못한다는 건, 이건 뭐 일편단심 해바라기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예나 지금이나 나는 사람 보는 눈이 하나도 변한 게 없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오 년이란 시간은 정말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. 그러면 나 스스로가 생각을 했을 때 내 삶이 전반적으로 이 오 년 동안 정말 많이 바뀌었어. 그러면 보통 보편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이성 상대의 가치도 올라가요. 그러니까 예전 사람한테 미련을 가지고 무언가를 한다기보다 지금 내 가치에 맞는 사람과 어떻게든 연결고리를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. 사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기에 뭐라고 답을 해줄 수 있냐면 가능성이 하나는 있어요. 만약에 내가 오 년이란 시간이 지나가지고 가치가 백만큼 올랐어. 근데 예전에 내가 만났던 사람이랑 우연히 뭐 어떻게 연락이 닿았든 뭐가 됐든 간에 연이 닿아가지고 이 사람을 알게 됐는데 이 사람 또한 내가 가치가 백만큼 오른 것처럼 백만큼 올라 있으면 그때 어떻게든 잘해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보통 제가 이때까지 상담을 해봤을 때 이런 경우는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. 대부분 이 오 년이라는 시간을 가정했을 때 이 시간 안에 충분히 다른 사람을 많이 만나시고요. 그리고 본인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하고 자기 관리를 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정말 많이 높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스스로가 아는 것 같아요. 내가 굳이 내가 한번 겪어봤던 사람, 내가 만났던 사람한테 돌아가는 것보다 지금 현재의 내 가치에 맞는 사람한테 여러 가지를 쏟아서 관계를 이어나가는 게 좋구나라는 걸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그때가 되면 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재회를 하는 경우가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, 생판 모르는 남이면 다행인데 아무래도 두 사람이 과거에 한번 서로를 거쳐왔던 사람이다 보니까 서로가 기억하고 있는 그 모습이나 기준들이 오 년 전 서로가 가장 예쁘고 좋았을 때 그때의 기준으로 잡혀 있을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. 근데 여기에는 너무 커다란 걸 배제를 시켰죠. 이 오 년이란 시간을 배제를 시켜버렸죠. 분명히 두 사람은 오 년 동안 연애 가치관도 그렇고 뭐 외적인 부분도 그렇고 내적인 부분도 그렇고 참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었을 텐데 정작 이 두 사람은 서로가 바뀌었을 거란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예전에 그때 그 시절만 생각을 하고 재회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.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. 내가 기억하는 이 사람의 모습은 오 년 전인데 지금 내 앞에 마주하고 있는 사람은 생판 다른 사람이니까 적응을 못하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과 헤어지는 데 있어서 이유는 되게 복합적일 거예요. 뭐 어떤 사람들은 정말 극단적인 문제 한 가지 때문에 헤어졌을 수도 있겠지만, 뭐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대부분 크고 작은 문제들이 쌓이고 쌓여서 헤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이 다 고쳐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예전에 우리가 서로에게 실수했던 그런 부분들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돼. 왜냐면 사람은 쉽게 안 변해요. 어느 정도 변할 수 있고 바뀔 수 있지만 그 사람의 그 본성, 그 틀은 어느 정도 들고 가거든. 큰 틀은 안 바뀌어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이 사람은 참 언어가 거칠은 사람이었어. 그리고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이 사람이 언어가 거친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? 아, 얘는 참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하나도 없어서 참 좋다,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? 아니라니까. 절대 이렇게 생각 안 해요. 얘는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아직까지 못 고쳤네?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오 년이 지난 지금의 본인의 모습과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상대방의 모습을 비교를 하고 그제서야 서로의 벌어진 가치의 갭 차이를 몸소 느끼기 시작해요. 그래서 여러분, 추억은 추억으로 남겨둘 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. 이게 왜 아름다운지 알아요? 추억은 시간이 지나면 미화되거든요. 당장에 두 사람이 헤어졌을 그 당시에 보면 좋은 기억보다 안 좋은 기억들이 생각이 더 많이 났을 거거든요. 그랬으니까 헤어졌던 거고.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추억이라는 건 미화되기 시작하고 안 좋은 기억들보다 좋은 기억들로 되게 포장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우리 참 아름다웠지, 예뻤었지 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근데 다시 한번 그 사람을 겪어보면 알 겁니다. 우리가 마냥 아름답지만은 않았구나.
마냥 행복한 그런 연애를 하지만은 않았구나. 저는 여러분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뭐 채팅으로 여러분들을 알아서 뭐 얼굴은 모르고 어떤 연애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제가 백날 목이 터져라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어떠한 얘기를 해봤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 가는 대로, 여러분들 꼴리는 대로 하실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재회 못해요. 재회 안 돼요. 재회 가능성 떨어져요. 라고 얘기를 하고 제가 어떠한 행동을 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하실 겁니다. 그게 뭐 술에 취해서든 아니면 새벽에 감성이 올라서 그렇든 감정이 북받쳐서든 이유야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은 어떻게든 그 행동을 하실 겁니다. 왜냐? 제가 과거에 그랬기 때문이에요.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저 역시 과거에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경험이 있던 사람이고, 이제 저도 그렇게 힘든 시절에 친구들이 있었죠. 당연히 옆에. 그 친구들이 얼마나 뭐라 했는지 알아요? 하지 마라, 보지 마라, 가지 마라 했는데도 저는 항상 그걸 선택을 했어요. 왜냐? 그때는 그게 최선의 방법인 줄 알았어. 최악인지 몰랐다니까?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게 최악이라는 걸 모르는 상황에선 이게 최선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내가 겪어볼 수밖에 없어. 근데 그렇게 겪어보고 본인이 느끼는 게 있으면 나중에 그렇게 또 반복을 안 할 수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라 하지는 않아요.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크지만서도 더 크게 생각을 하는 건, 아우 내가 이렇게 씨부려봤자 결국 다 본인 마음 가는 대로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과거에 내가 그랬듯이. 그래서 어차피 할 거면은 그냥 시원하게 하고 오십시오. 후회 안 남게. 음. 어차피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둘 다 후회거든. 그러니까 결국 해야겠다라면 후회 하나 남지 않도록. 아니 후회는 어차피 남을 거야. 이것 또한 나도 그랬으니까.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도 후회는 남을 거야. 뭘 해도 후회는 남을 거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와. 예. <laughs> 뭘 안 할 테니까 마음 편하게 갔다 오십시오.